안녕하세요, 에이스윙키입니다. 오늘은 설날이라 가지고 지금 할머니 댁인데요. 네, 친척이 너무 많아가지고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. 제가 시끄럽게 말하면은 네, 제가 <laughs> 그 자는 소리를 듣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작게 말하는 거고요. 그리고 책상이 너무 더럽죠. 그리고 할머니 댁이라 가지고 책상이 바뀌었어요. 제가 이건 더럽힌 거고요. 원래 책상은 뭐 이렇게 되게 깨끗한데 광이 나고 이렇게 더럽게 해놨어요. 제가 연구하고 연구해서 드디어 만들어냈는데요. 바로 이 아이예요. 제가 제가 한 조회수가 100이 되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 특집으로 올리는 건데 제가 연구하고 연구한 이런 액괴가 완성이 되었어요. 손에도 그렇게 톡톡 치면 안 묻고 이렇게 좋은데요. 근데 얘가 바닥에 이렇게 두지 못해 두면 또 망쳐요. 제가 많이 이렇게 바닥에 놔둬봤기 때문에 일단 종류를 더 소개할게요. 서클통과 서클것, 그리고 해피바디워시, 꼭 해피바디워시 아니어도 돼요. 그리고 식소다는 베이킹소다나 베이킹파우더 됩니다. 제 출처기 때문에. 일단 여기다가 짜고 싶으신 만큼 짜줍니다. 전 아까 만들었기 때문에 조금만 짜줄게요. 그리고 식소다를 한번 찍어가지고 한 요 정도? 안 보이시죠? 네, 요거 흰색인데 이게 식소다 양이에요. 요 정도만 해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해주시고 잘 섞어주세요. 계속 섞어줘야 돼요. 그리고 얘를 냉장고에다가 해야 되는데 자, 방금 한 거랑 섞었어요. 네, 이렇게 잘 되었는데요. 지금 앞에 여기 눈부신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. 여기 보이죠? 제가 왜 이렇게 하는 이유는 지금 이게 잠시만요. 잘 안 보이실 텐데 이렇게 확대를 했습니다. 이거를 이제 냉장고에다가 30분? 하루치? 그 정도를 기다려야 돼요. 그래야지 손에 이렇게 완전히 다 묻고 그러는데 지금 막 이렇게 손바닥에 막 올리고 하면은 그게 돼요. 손에 완전 다 묻어서 완전 망치거든요. 그걸 방지해서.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손에 이렇게 이렇게 계속 이러는데 안 묻어요. 좀 신기해요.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계속 넣어주시면 끝입니다. 이상으로 에이스윙키였습니다. 빠이.